그레이트 해머.
음. Carving 이제 슬- 슬슬 쌓아볼래요? 이거 근데 포지션이 너무 안 좋다.
그레이머,
이쪽으로 살짝 뺄게요. 뺄게요. 음. 저 쓰리 stack이고 좀 보시죠. 예. 애들 들어오는 거 디펜하고 갑시다. 예. 네. 애들 들어올 거예요. 일단 한번 보자. 보자 보자. 쓰리, 투, 원, shallow. 오케이. 빼 빼 빼 빼 빼 빼 빼. 빼 빼 빼 빼 빼 빼 빼 빼 빼.
이렇게 타피님 머리, 머리 줬어요.
쭉 빼, 쭉 빼, 쭉 빼, 쭉 빼, 쭉 빼줘, 쭉 빼줘요.
타피님 머리 줬어. 쭉 빼야 돼, 쭉 빼야 돼, 쭉 빼야 돼, 쭉 빼야 돼.
쭉 빼줘, 쭉 빼줘, 쭉 빼줘.
너 스킬 없어요.
네, 쭉 빼줘, 쭉 빼줘, 쭉 빼줘, 쭉 빼줘.
쭉 빼야 돼, 쭉 빼야 돼, 쭉 빼야 돼, 쭉 빼야 돼.
살려줘요, 살려줘요, 살려줘. 한번 살려주고. 저 삼 초 뒤에 볼 수 있어요. 삼 초 뒤에. 이 새끼 오는 새끼 본다. 아니, 좀, 좀 깊게 보시죠. 깊게. 아, shallow 볼게요. 쓰리, 투, 원, 여기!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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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쭉 빼야 돼. 상대 engage 들어올 거예요.
예. 저항 먹어, 저항 먹어. 지금 먹을 수 있으면 먹어요. 저항 있으면. 저항, 저항 먹을 수 있으면 먹어요. 저항 먹을 수 있으면 먹어요.
상대 engage 들어올 거예요.
South, south east, south east. 어, healer, healer 갈렸다. 조심, 조심. 잘 뺀다, 잘 뺀다. Nice, 잘 뺐어, 잘 뺐어. 저희, 저희 팔, 오, 오 초에 오 초.
상대 engage 다 빠졌어요. 이제 봐야 돼. 봐야 돼요.
오 초. 오 초 한번 볼 거예요. 깊게 한번 보시죠. 잠깐만. 쓰리, 투, 원, 여기!
바로 빼야 돼, 바로 빼야 돼, 바로 빼야 돼, 바로 빼야 돼.
바로 빼, 바로 빼줘, 바로 빼줘.
바로 빼야 돼, 바로 빼야 돼.
응, 한 명, 한 명 컷했고, 한 명 컷했고. 다시, 다시, 다시.
애들 빠진다, 애들 빠진다, 애들 push, push.
다시 빠진다, 다시 빠진다, 빠진다, 빠진다. Push, push.
혹시 몰라요. 다시 들어올 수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아, 괜찮아, 괜찮아. 일단 쭉, 쭉 push해, 쭉 push해줘. 응.
뭉쳐있지 마요, 뭉쳐있지 마요.
오케이, 오케이. 캐치해줘, 캐치해줘, 캐치해줘. 오케이, nice, nice, nice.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얘 새끼 잡아, 잡아, 잡아. 오케이, 오케이. 조심, 조심. 저 피했어요. 쓰리, 투, 원. 이거, 이거. 그 새끼, 그 새끼 쫓아갈 수 있어요?
애들, 애들, 애들 상계, 애들 상계.
응, 상계, 상계, 상계. 다, 다 캐치해요. 이거, ping. 돌아봐요, 돌아봐요. 민주님. 이거 한 마리 잡아야 돼.
가고 있어요.
오케이. 잡을 수 있겠다, 이건. 오케이, 컷, 컷, 컷. 민주님, 컷 할 수 있는 거 아무거나 잡아. Nice, 잘했어, 잘했어.
저 mount 할게요. Mount 하고 쫓아갈게요.
어, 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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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ing. 어, ping, ping. 나갔어요, 다들? 오케이.
반대쪽, 반대쪽, 카, 타피님 쪽으로 가줘야 돼. 타피님 쪽으로 가줘야 돼.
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놓쳤으면 놓쳤다고 말해줘요. Looting도 하긴 해야 되는데, 우리. 어우, 민주님 kill catch 장난 아닌데?